안녕하세요. 설쌤입니다. 자, 여러분들하고 이제 2차 방정식에 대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중학교 3학년 1학기 과정에서 나오는 대부분의 이야기가 지금 이 2차 방정식 그리고 이 다음에 2차 함수를 위해서 우리가 앞에서 공부했다. 제곱근을 통해서 이제 제곱에 대한 개념, 어떤 제곱이라고 하는 것을 하는 거에 있어서 제곱해서 나오는 수, 그 이전에 어떤 제곱근 뭐 이런 것들을 이야기해서 이제 실수 부분을 완성시켰는데, 실수 부분을 완성시켜 나가는 과정에서 나온 이 제곱근이라고 하는 부분은 이제 이 이후에 어떤 수를 제곱해서 나오는 x값을 구할 때 이제 많이 유용하게 쓰일 거고요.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배웠던 그 곱셈 공식이나 인수분해가 우리가 주로 2차식을 중심으로 해서 이야기를 해왔다라는 거죠. 그리고 나서 이제 우리는 2차 방정식을 배우는 겁니다. 2차식이라고 하는 것에 대한 이야기를 쭉 해왔다. 그리고 이제 지금 우리는 여기에 나오는 이 2차 방정식이라고 하는 것에 대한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 겁니다. 한번 같이 볼게요. 보는데 이렇게 많이 어렵지 않습니다. 2차 방정식은 방정식이라는 그 등식이 있죠. 등식. 등으로 연결된 좌변과 우변이 이제 등으로 연결되어 있는 어떤 식에서 식을 한쪽으로 전부 다 이항해서 만들어 놓은 이 한쪽의 상황, 그러니까 오른쪽으로 0만 남겠지. 그러면 이 왼쪽에 오는 좌변에 오는 식의 모양이 이제 우리한테 2차식으로 주어지면 이렇게 해서 만들어진 이 방정식을 우리는 2차 방정식이라고 이야기를 할 겁니다. 2차 방정식이라는 개념 자체는 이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어렵지 않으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 좌변이 2차식으로 만들어져야 된다라고 하는 이 사실만 명심하시면 됩니다. 2차식이 돼야 됩니다. 따라서 한번 볼게요. 2차 방정식이 어떤 건지. 2차 방정식의 모양은 좌변에 오는 식의 모양이 ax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는 0. 여기서 x제곱은 사라지면 안 돼. 다시 얘기하면 a는 0이 되면 안 된다는 뜻입니다. A가 0이 아닌 ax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는 0의 꼴로 만들어지는, b하고 c는 0이어도 됩니다. 지금 여기 나와 있는 1번 같은 경우에 x제곱 마이너스 4 좌변에 오는 식이 2차식이 맞죠? Ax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하고 비교하면 a의 값이 1이고 b가 0이고 c가 마이너스 4가 된 겁니다. 뭐 이제 이런 것까지 우리가 고민할 필요는 없겠지만 a가 0이 아니기 때문에 좌변에 있는 식은 2차식이 맞고, 그 2차식과 0이 연결되어 있는 등식의 꼴인 x제곱 빼기 4는 0이라고 하는 이 식은 분명히 2차 방정식이 맞습니다. 좌변으로 전부 다 이항을 해서 정리하라 그랬습니다. X의 제곱 마이너스 7x, 그래서 8을 좌변으로 이항해서 마이너스 8은 0. 좌변이 2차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2차 방정식 맞습니다.
3번의 경우에는 눈으로 보는 건 2차식이 맞는데, 근데 이제 식을 정리해 놓고 나면 얘가 또 2차식이 안 돼요. 좌변에 있는 x 플러스 1과 x 플러스 2를 곱하면 x의 제곱 더하기 3x 더하기 2라고 하는 2차식이 되죠. 우변에 있는 x제곱 더하기 6을 좌변으로 이항하면 x제곱이 사라지면서 3x-4는 0이라고 하는 2차식이 아닌, 그죠? 1차식이 와버렸죠. 1차식은 0의 꼴로 주어진 이 등식은, 이 방정식은 1차 방정식입니다. 우리가 지금 2차 방정식을 찾고 있죠. 4번에 주어져 있는 거는 x에 대한 2차식이죠. X에 대한 2차식이지. 얘는 2차 방정식이 아니죠. 2차 방정식이 아닙니다. 자, 5번은 3차항이 있어서 걱정했는데 이 3차항 부분이 사라져요. 그리고 2x제곱이 좌변으로 넘어가서 마이너스 2x의 제곱 플러스 4x 마이너스 1은 0이라고 하는 2차식은 0의 꼴, 2차 방정식이 되는 게 맞습니다. 6번의 경우에는 5x의 제곱, 전개를 먼저 하죠. 좌변에 있는 식을 전개하고, 그리고 이제 우변에 있는 식을 좌변으로 이항해서 식을 정리해보면 2x의 제곱 마이너스 16x 마이너스 1은 0이라고 하는 2차 방정식이 만들어집니다. 여기서 여러분들이 이런 부분들을 좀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식의 모양을 이야기할 때 fx라고 이렇게 나오는 식이 있어요. 이 fx라고 하는 이 기호의 뜻은 x에 대한 식이란 뜻입니다. x라는 문자로 표현된 식이라는 의미에서 fx라고 쓰는 거야. 그리고 이 x에 대한 식을 는 0이라고 해서 0과 연결시키면 얘는 등식이 되죠. 등식. 그 등식들 중에서 x의 값을 특정한 x의 값에 대해서 성립한다라고 하면 방정식이 되는 거고, 모든 x에 대해서 성립하면 얘는 항등식이라는 등식이 됩니다. 등식의 종류에 크게 두 가지가 있다라는 걸 우리가 가볍게 1학년 때, 중학교 1학년 과정에서 가볍게 지나갔었는데 고등학교 1학년 과정에서는 아주 상세하게 다룰 겁니다. 방정식과 항등식이라는 등식이 있다. Fx 옆에 부등호가 들어가요. 크다, 크거나 같다, 작다, 작거나 같다 라고 되어 있는 얘는 부등식이 되는 거죠. 부등호를 포함하고 있는 fx가 0보다 크다라고 하는 어떤 크기 비교를 할 수 있는 식의 형태는 부등식이 되고, 마지막으로 y는 fx라는 식이 있어요. Y는 fx라는 이 식은 이제 함수가 되는 겁니다. 함수. 함수. X값이 정해짐에 따라 y값이 결정되는 어떤 함수 형태의 식이 y는 fx가 되는 겁니다. 이 식의 형태들을 우리가 알고 계셔야 됩니다.
자, 7번. X에 대한 2차 방정식이 되도록 하는 상수 A의 조건을 구하세요 라고 했어요. 앞에서 이야기했던 것처럼 2차 방정식이 되기 위한 조건은 x제곱이 살아 있어야 됩니다. 최고차항이 2차항인 2차 방정식의 형태가 되어야 되기 때문에 a 값이 0이 아니어야 된다는 조건이 여기 나와 있는 7번에 있는 등식이 2차 방정식이 되기 위한 조건이 됩니다. 8번의 경우도 마찬가지죠. x제곱 앞에 오는 a-2가 얘가 0이 되면 안 돼요. 따라서 a는 2가 아니어야 된다라는 조건이 필요한 겁니다. 9번도 a가 마이너스 5가 되면 안 된다라는 조건이 필요한 거고, 자, 10번의 경우에 식을 일단 좀 정리를 하고서 이야기를 하는 게 맞습니다. 주어진 등식을 좌변으로 모아서 ax제곱 빼기 3x제곱을 하면 a 빼기 3의 x제곱이 될 거고, 더하기 4x에 마이너스 1은 0이라고 써놓고, 얘가 2차 방정식으로서의 식의 형태를 유지하려면 a 빼기 3이 0이 아니어야 하므로 a는 3이 되면 안 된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명시하셔야 됩니다. 2x제곱을 좌변으로 넘겨서 11번입니다. 이것도 넘겨서 식의 형태를 정리하고 나면 3x-1은 0. 좌변이 x제곱이 살아 있어야 되니까 a가 2가 되면 안 된다라는 조건이 필요할 수밖에 없겠죠. 자, 2차 방정식이 되려면 2차 식은 0이라는 꼴이 만들어져야 된다. 좌변에 있는 식의 형태가 2차식을 유지하려면 x제곱의 계수는 0이 되면 안 됩니다. 자, 12번 문제에 주어져 있는 것도 자, 이제 이런 이야기가 되죠. K의 값이 될 수 없는 거. 얘가 2차 방정식일 때 K의 값이 될 수 없는 거. Kx제곱이 있는 쪽으로 2x제곱을 넘기면 k-2의 x제곱이 되고 마이너스 5x 넘겨서 플러스 8x 됩니다. 사실 1차 항이나 상수항은 2차 방정식이 되기 위한 조건하고 별 관계가 없죠. 여기 주어져 있는 이 등식이 2차 방정식이 되려면 k는 2가 되면 안 됩니다. 따라서 k에는 2가 들어오면 안 되겠죠.